근력 운동 또는 웨이트 트레이닝, 이거를 종종 저항 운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무슨 뜻이냐면은 힘이 작용하고 있고 내가 그 힘에 저항해서 내가 힘을 주고 그게 운동이 될 수 있다. 이렇기 때문에 저항운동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럼 내가 어떤 저항에 대해 운동을 하는지 알고 있으면 좋겠죠. 가장 많이 쓰는 거는 당연히 중력이죠. 중력의 가장 큰 특징은 항상 아래로만 작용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힘이 일정하죠. 내가 키틀벨 스윙을 앞뒤로 흔든다고 해도 실질적으로 앞뒤로 흔드는 거는 그렇게 힘이 들지 않고 앞뒤로 흔드는 중간에 상하로, 상하로 움직이는 과정에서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킥백이라는 자세의 여성분들이 많이 하시는 편인 그런 운동을 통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보통 많이 하게 되는 자세가 허리를 살짝 숙이고 여기서 쭉 쥐어짜고 둘, 셋, 넷 하면서 팔의 뒤쪽, 삼두라고 부르는 이쪽 근육을 운동을 하는 자세예요. 그런데 지금 보여드린 자세에서 이 중량이 수직으로 어떻게 움직이냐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수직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만약에 수직으로 움직이는 길이가 길어지면 더 운동이 많이 되겠죠? 그래서 어떤 자세를 취해주면 좋냐? 허리를 더 숙여서 수직으로 많이 움직여주기. 둘, 셋, 넷. 또는 이렇게 받치고 하는 방법도 있겠죠. 하나, 둘, 셋, 넷. 많이 하는 동작 하나 더 해볼게요. 보통 side lateral raise라고 부르는 동작인데요. 덤벨을 옆으로 올려주는 겁니다. 그럼 수직으로 움직이는 거리를 한번 볼게요. 짧게 움직일 경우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면은 시간 대비 운동이 별로 되지 않겠죠. 그래서 수직으로 충분히 움직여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많이 올리려고 하면은 어깨 좋지가 않으니까 요거는 삼가해 주시고 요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얘기를 해볼게요.
이번에는 밴드 운동에 대해 얘기를 해볼게요. 고무밴드나 스프링처럼 탄성을 이용한 저항의 경우 가장 큰 특징은 힘의 크기가 거리의 변화에 비례해서 변한다는 겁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거리가 변하지 않았을 때는 힘이 없어요. 그리고 거리가 바뀌면 힘이 늘어나죠. 그리고 이 거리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힘이 강해져요. 그래서 두 번째 시간에 보여드린 밴드를 이용한 당기는 운동을 할 경우 거리가 별로 변하지 않았을 때는 힘이 많이 들어가지가 않아요. 거리가 많이 변하는 끝에서만, 끝에서만 힘이 많이 들어가고, 바꿔 말하면은 끝에서만 운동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밴드를 이용해서 근력 운동을 하려고 하는 거는 이렇게 생각만큼 효과가 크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예로 집에서 고무밴드만 있으면은 모든 운동을 다 할 수 있다는 이런 광고를 하던 운동 유튜버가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영상을 올렸다가 한때 많이 욕을 먹은 적이 있었어요. 그렇다고 장점이 없는 건 아닌데요. 가장 첫 번째가 바로 방향을 내가 조절하기 쉽다는 거예요. 중력의 경우는 항상 아래로만 작용하기 때문에 내가 자세를 잘 잡아서 위아래로 충분히 움직여야 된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반면에 밴드 같은 경우는 내가 힘을 주는 방향을 쉽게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강도는 낮지만 가벼운 여러 가지 운동을 하면서 스트레칭 효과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기할 힘은 케이블에 가해지는 힘이에요. 헬스장에 있는 많은 기구들이 케이블을 통해서 중량과 연결돼 있죠. 그리고 우리는 케이블을 당겨주면서 근력 운동을 하게 되죠. 케이블 운동의 특징은 내가 어떤 방향으로 힘을 주든 내가 줘야 되는 힘은 일정하다는 거예요. 밴드 운동이랑은 조금 다르죠. 아까 했던 킥백 동작으로 예를 들어볼게요. 중력을 이용한 덤벨 운동의 경우는 수직 방향에서만 운동이 많이 되고 수평 방향으로 많이 움직일 때는 운동이 별로 되지 않는다고 했죠. 그래서 수직으로 충분히 움직일 수 있도록 자세를 조금 제한했는데, 케이블을 연결했을 경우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내내 일정한 힘이 케이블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고, 내가 조금 더 길게 긴 동작 동안 힘을 줄 수 있고 같은 시간 대비 더 효율적으로 운동을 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케이블 운동의 단점은 아무래도 장비죠.
케이블을 연결해야 되는 큰 장비가 있어야 돼서 집에서 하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중량을 직접 드는 게 아니라 케이블을 통해서 여러 가지 도르래를 통해서 중량으로 힘이 전달되기 때문에 그 약간의 이질감을 싫어하는 분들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내가 중량 운동, 저항 운동을 할 때 가장 많이 쓰는 세 가지 힘, 항상 아래로 작용하는 중력, 길이에 따라서 힘이 변하는 밴드, 그리고 항상 힘이 일정한 케이블, 이렇게 특징을 간단하게 기억하고 있으면 운동하는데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